자, <clears throat> 어, 우선 슈차잔재와 즉발잔재의 특성치는 동일한 특성치를 사용하고 있고요. 어, 영상에서 사용된 특성치는 특화 천팔백십칠, 어, 신속 육십삼에 인내 제압 숙련 털어가지고 남은 스탯을 치명에 올려줬습니다. 어, 각인은 잔재, 기습, 돌대, 슈차, 원한, 아드 일 레벨 사용하고 있고, 어, 정흡 삼 레벨이랑 최마증 삼 레벨을 같이 사용해서, 어, 촬영할 예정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슈차 잔재랑 즉발 잔재 공통 스킬트리 먼저 볼게요. 자, 우선 스핀커터 어, 칠 레벨 사용하고 있고 약점 노출이랑 빠른 준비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룬은 속행룬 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마일스톰 십 레벨 사용하고 있고 오브 조절, 다크오더, 퀵캐스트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출혈룬 사용하고 있고, 어, 정화가 필요한 레이드의 경우에는 스핀커터나 마일스톰에 정화 넣어주시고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스슬래시 십이 레벨 사용하고 있고 밀어내기, 약점 포착, 도약 공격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어, 룬은 질풍룬 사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데스 센텐스, 빠른 준비, 뇌진탕, 회심의 일격 사용해주시면 되고, 어, 저는 돌대를 사용하기 때문에, 어, 광분을 넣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무력이 필요한 상황이라면 어스슬래시랑 데스 센텐스에 압도룬 넣어주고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크 악셀, 재빠른 손놀림, 강인함, 하이 악셀 찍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돌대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가벼운 발걸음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짤 패턴 때문에 마일 지속시간 내에 스킬을 못 털었다 하면은 이제 다크 악셀을 사용해서, 어, 이동속도 버프를 받은 다음에 스킬을 털어주기 위해서 가벼운 발걸음을 채택을 했고요. 어, 다크 악셀을 빼고 딜 스킬 하나, 트윈 섀도우를 추가하면 디피에스가 좀 오르긴 하는데, 어, 마나 음식이 필수가 되고 util이랑 플레이 감수성이 바닥을 찍기 때문에, 어, 물론 스핀커터나 짧은 스펠 쿨 덕분에 이동기가 없는 다른 사멸 직업보다는 뒤잡는 게 좀 편하다 할지라도 다크 악셀이 가지고 있는 util은 좀 포기하는 게 너무 아깝다고 생각해서 슈차잔재랑 즉발잔재 둘 다 채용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슈차잔재랑 즉발잔재에서 특보까지 동일하게 사용하는 스킬 트리였고요. 이제 슈퍼차지의 메인 딜 스킬인, 어, 소울 앱소버 십이 레벨 사용하고 있고요. 재빠른 손놀림, 암흑공격, 반가르기 찍어주시면 되고 가장 높은 풍요룬 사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보이드 스트라이크, 오브 조절, 암흑공격, 오버 슬래시 사용하고 있고 풍요룬 끼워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블리츠 러쉬 십이 레벨 사용하고 있고 강화된 일격, 차지 강화, 섀도우 러쉬 찍어주시면 됩니다. 어, 가장 높은 질풍룬 사용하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보석 설명드리면 우선 멸화부터 블리츠 러쉬, 어, 버스트, 소울 앱소버, 보이드 스트라이크, 데스 센텐스, 어스 슬래시 순으로 멸화를 사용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홍염은 마일스톰, 보이드 스트라이크, 소울 앱소버, 어스 슬래시, 데스 센텐스 이렇게 다섯 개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노차지 잔재 설명을 드려야겠죠. 어, 노차지 잔재는 여기서 똑같은 조건에서, 어, 특성치 똑같은 조건에서 슈퍼차지만 빼고 잔재, 기습, 돌대, 저밭, 원한, 아드 일 레벨 사용하고 있습니다. 정흡 삼 레벨이랑 어, 최마증 삼 레벨 어, 보정 들어갔고요. 다음에 스킬에서 스핀 커터, 마일스톰, 어스 슬래시, 데스 센텐스, 다크 악셀은 동일하고요. 소울 앱서버에서 삼트포만 강력한 찌르기, 어, 보이드 스트라이크도 삼트포에서 라이징 슬래시로, 그 다음에 블리츠 러쉬 대신에 트윈 섀도우 십이 레벨 사용하고 있고, 어, 오브 조절, 약점 포착, 하단 가르기 사용하고 있습니다. 룬은 풍요룬 사용하고 있고요. 어, 보석은 트윈 섀도우, 어, 블리츠 러쉬에서 트윈 섀도우만 바꿔주시면 됩니다.